안녕하세요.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오늘은 산에 왔습니다. 산나물이 나왔나 하고 지금 왔는데 여기는 경기 북부지방에서 좀 늦습니다. 자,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뭐가 나왔을까요? 지금 이렇게 산행 중인데요. 여기 보니까 이게 예, 참나물입니다. 이게 산에서 나오는데 이게 올라오고 있네요. 싹이 어렸어요. 지금 어려 있어갖고 한 일주일 정도는 돼야만 채취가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참 미나리라 그러죠? 미나리 싹인데 완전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참 미나리 싹입니다. 이렇게 양지 쪽에, 이제 음지보다는 양지 쪽에는 이렇게 보니까 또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취입니다. 취. 취나물. 취나물 싹도 이렇게 산에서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지금 저번에 비가 온 다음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리죠? 이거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은 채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 또 저기 보면 또 이렇게 어린 싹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여기 또 있어요. 또 취나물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싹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취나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시나무 살이 많네. 위에 보면은, 예, 금낭화죠? 예, 며늘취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 이것도, 이게 며늘취 나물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야, 이것도 어렸을 때 이거 꺾어다가 삶아서 말린 다음 나물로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있고요. 자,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도 있고. 야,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양지 쪽인데 이렇게 보면 또 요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며느취 나무도 금란화라고 합니다. 자, 요거죠. 이 봄나물인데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요거는 둥글레입니다, 여러분. 요거 둥글레예요, 여러분. 요거를 요 싹을 뜯어서 나물로 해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요거 나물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 뿌리는 위에 보시면 요 뿌리 있습니다. 요 뿌리 좀 크죠, 여러분. 이 뿌리는 이제 말려서 차로 끓여서 드셔도 되고요, 여러분. 왜 둥글레입니다. 요거는 보시면 요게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꽃이라고 있고요. 요거를 갖다 이제 보시면은 요거를 또 뜯어서 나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원추리 나물입니다. 이 산속인데 여러분, 요거 보면 두릅입니다. 두릅나무. 이렇게 보니까 이 두릅 싹도 이제 새싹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양지 쪽에는요, 이렇게 두릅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채취는 작년보다 좀 빨라질 것 같아요. 한 4월 15일에서 한 20일경이면은 두릅을 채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자, 요것도 보니까 또 요거 또 있습니다, 요거. 요거는 많이 아시죠? 요 달래입니다, 요. 달래. 이거 보십시오. 달래입니다. 달래. 요것도 지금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여기도. 여기는 중부지방이라서 날씨가 춥기 때문에 좀 늦습니다. 늦게 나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채취하면은 보시면 이렇게 손 보십시오.
어휴, 여기 있어. 완전 위에 산 달래입니다. 위에 완전 산속에 있다 그랬고 산달래인데 이거를 무쳐서 먹든지 달래 된장국 끓여서 먹어도 됐습니다. 자, 이게 달래입니다. 이번에는 머위입니다. 머위. 이 머위싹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머위가 크면은 삶아서 껍질을 벗긴 상태에서 하루 정도 묵었다가 나물을 해 드시면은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도 있고 다 이렇게 쭉 있습니다. 머위가. 자, 오늘은 경기 북부지방 나물 나온 걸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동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